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의 교제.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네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일 절부터 십육 절 성도를 대하는 태도. 바울은 교회 안에 있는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을 대할 때 한 가지 원칙을 지킬 것을 제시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사랑이 넘치는 거룩한 가족이므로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가족을 대하듯 모든 성도를 대할 것을 명합니다. 또한 에베소 교회에는 과부를 어떻게 도와야 할 것인지에 대한 문제가 있었는데 이 문제와 관련하여 바울은 자녀나 손자들이 있는 과부의 경우에는 자손들을 통하여 섬김을 받게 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바울은 가족의 개념을 제시하며 교회 안에서의 관계를 설명합니다. 존경과 사랑, 섬김과 희생으로 서로를 대하여 부족함을 채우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마음을 다해 사랑할 수 있습니다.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섬기며 아름다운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루고 세상의 본이 되기를 바랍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 장로들을 대하는 태도. 바울은 교회를 다스리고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사역자를 존경하는 것이 성도의 마땅한 자세임을 가르칩니다. 한편 교회 지도자들도 사람이기에 실수하고 잘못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들리는 소문으로만 평가하고 정죄하기보다는 두세 명의 증인을 세워 고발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바울이 이렇게 권면했던 이유는 교회 지도자에 대한 존경심이 없고 또한 그의 권위가 쉽게 무시될 때 교회가 혼란스럽게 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가질 것을 당부하며 편견 없이 공정하고 공평하게 교회를 이끌 것을 명령합니다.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이 드러날 것이므로 진실을 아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으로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위해 수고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세워나가기 바랍니다. 하나님, 교회 내에 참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차별하고 편견을 갖기보다는 오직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기억하여서 그들을 돕고 섬기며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교회 지도자들을 잘 섬기게 하시고 중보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들이 그분들의 삶으로 드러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